우리가 예수님의 섬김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우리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우리 몸으로 그것을 받아들일 때에 비로소 내가 나와 상관이 있느니라. 예수님 나의 구주로 또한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께 모든 짐 맡겨드리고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, 그 고백으로 주님과의 아름다운 동행을 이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.
내 가는 길 그 멀고 험한 아무도 함께 가지 않는 그 광야길 걸어가다 내 앞에 놓인 큰 바다 이젠 더 이상 내 발을 내디뎌 움직일 수 있는 곳은 없다고 느껴져. 나 좌절하고 쓰러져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그때 나를 만지는 손 나를 일으켜 세워
나의 갈 길을 다시 보라 하시며 내 앞에 바다를 가르시네. 큰 바다가 갈라져 나의 길이 되었네. 그가 말씀으로 명하시네. 나는 다시 일어나 그의 길로 가겠네. 다시 일어나 그가 가르신 저 바다.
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여러분, 온갖 더럽고 버거운 짐들 다 예수님 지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를 손 붙잡고 같이 가주십니다.
이제 더 이상 내 발을 내디뎌 움직일 수 있는 곳은 없다고 느껴져. 나 좌절하고 쓰러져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그때 나를 만지는 손 나를 일으켜 세워 나의 갈 길을 다시 보라 하시며 내 옆에 바다를 가르시네. 큰 바다가 갈라져 나의 길이 되었네. 그가 말씀으로 평하시네. 나는 다시 일어나 그의 길로 가겠네. 다시 일어나 그가 가르신 저 바다로, 저 바다로.
알파 40기가 이제 마무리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셨습니까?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파 코스가 우리 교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다. 그 고백을 여러분들이 직접 가슴에 담고 이제 그 행복한 영성이 여러분들 손과 발 닿는 곳마다로 흘러가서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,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걸음이 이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
알파에서 받은 은혜가 가정과 자녀들에게로 기업으로 흘러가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파 41기를 섬기심으로 다음 게스트들에게도 흘러가는 귀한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 여러분, 행복한 영성, 알파의 영성, 여러분들을 통해서 더욱 활짝 꽃으로 피어나고 열매로 풍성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 여러분 모두를 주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.